긴급하게 택배를 보내야 할 때 물건보다 박스가 작아 큰 박스를 찾느라 고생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작은 박스를 큰 박스로 만드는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옆면이 물건의 두 배 이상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위를 연필로 표시를 해 줍니다. 자, 양쪽 옆면도 똑같이 표시를 해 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반대편 뒷면도 같이 가운데 부위를 연필로 표시해 줍니다. 자, 그리고 표시된 부위를 기준으로 박스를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펼쳐서 접은 부위를 기준으로 반을 접어서 길쭉하게 박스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접은 부위를 뚜껑 부위만 가위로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뒷면 다 잘라 주어야 합니다. 자, 다시 펼쳐서 길쭉하게 박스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양대로 뚜껑을 접어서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접힌 부위를 테이프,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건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는 물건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제는 아주 쏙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반대편도 테이프로 고정시켜 뚜껑을 닫아 줍니다. 자, 이렇게 물건이 들어가지 않던 작은 박스가 마술과 같이 큰 물건이 들어가는 박스로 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생활 속에서 유용하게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